일 점 메탄의 완전연소 반응식을 옳게 나타낸 것은 일 씨에이치 사 플러스 이오이 씨오이 플러스 이에이치이오. 이 점 최소 발화 에너지에 영향을 주는 요인 중 엠아이의 변화를 가장 작게 하는 것은 사. 양론 농도하에서 가연성 기체의 분자량. 삼 점 에탄의 공기 중 폭발 범위가 삼 점 영에서 십이 점 사 퍼센트라고 할 때 에탄의 위험도는 삼, 삼 점 일삼. 사 점 액체 연료의 연소 형태 중 램프 등과 같이 연료를 심지에 빨아올려 심지의 표면에서 연소시키는 것은 사. 등시연소. 오 점 가스의 특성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은 내용은 삼. 산화에틸렌은 분해 폭발을 일으킬 위험이 있다. 육 점 메탄 오십 퍼센트, 메탄 이십오 퍼센트, 프로판 이십오 퍼센트가 섞여있는 혼합기체의 공기 중에서의 연소화 한계는 얼마인가? 이, 삼 점 삼. 칠 점 연료가 구비하여야 할 조건으로 틀린 것은 사. 공기 중에서 쉽게 연소되지 않을 것. 팔 점 다음 연료 중 표면 연소를 하는 것은 사. 목탄. 구 점 자연 발화를 방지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. 저장실의 온도를 높일 것. 십 점 연소의 삼 요소가 바르게 나열된 것은 일. 가연물, 전원, 산소. 십일 점 연료 발열량 만 킬로그램, 이론 공기량 십일 미터 삼 킬로그램, 과잉 공기율 삼십 퍼센트, 이론 습가스량 십일 점 오 미터 삼 킬로그램, 외기온도 이십일 대 이론 연소 온도는 약 몇인가? 삼. 이천이백. 십이 점 다음 중 산소 농도가 높을 때 연소의 변화에 대하여 올바르게 설명한 것으로만 나열한 것은 이. 십삼 점 가스화재 소화대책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. 큰 화재나 폭발로 확대된 위험이 있을 경우에는 누출원을 막지 않고 소화부터 해야 한다. 십사 점 폭발의 정의를 가장 잘 나타낸 것은 이. 화염의 음속 이하의 속도로 미반응 물질 속으로 전파되어가는 발열 반응. 십오 점 프로판의 표준 총발열량이 마이너스 오십삼만 육백 미터일 때 표준 진발열량은 약 몇 미터인가? 에이치 오, H 만 오백십구 미터이다. 이 마이너스 사십팔만 팔천오백이십사. 십육 점 이상 기체를 정적하에서 가열하면 압력과 온도의 변화는 어떻게 되는가? 일. 압력 증가, 온도 상승. 십칠 점 가열물질이 연소하는 과정 중 가장 고온일 경우의 불꽃색은 사. 회백색. 십팔 점 연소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오류 신고가 접수된 문제입니다. 반드시 정답과 해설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. 이론 연소 온도는 실제 연소 온도보다 높다. 십구 점 폭횡 유도거리에 대한 올바른 설명은 일. 최초의 느린 연소가 폭횡으로 발전할 때까지의 거리. 이십 점 어떤 혼합가스가 산소 십 미터, 질소 십 미터, 메탄 오 미터를 포함하고 있다. 이 혼합가스의 비중은 약 얼마인가? 이 점 구사. 이십일 점 다단 압축기에서 실린더 냉각의 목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. 흡입시 가스에 주어진 열을 가급적 높이기 위하여.
이십이 점 도시가스용 압력조정기에서 스프링은 어떤 재질을 사용하는가? 이. 강재. 이십삼 점 강의 열처리 중 일반적으로 연화를 목적으로 적당한 온도까지 가열한 다음 그 온도에서 서서히 냉각하는 방법은? 사. 풀림. 이십사 점 외부의 전원을 이용하여 그 양극을 땅에 접속시키고 땅 속에 있는 금속체의 음극을 접속함으로써 매설된 금속체로 전류를 흘러보내 전기부식을 일으키는 전류를 상쇄하는 방법이다. 전식방지 방법으로 매우 유효한 수단이며 압출에 의한 전식을 방지할 수 있는 이 방법은? 사. 강제배류법. 이십오 점 고압장치의 재료로 구리관의 성질과 특징으로 틀린 것은? 사. 전도 및 전기절연성이 우수하다. 이십육 점 소비자 일 호당 일일 평균가스 소비량 일 점 육 킬로그램, 소비호수 십구 자동 절체 조정기를 사용하는 설비를 설계하려면 용기는 몇 개가 필요한가? 사. 십이 개. 이십칠 점 도시가스에 첨가하는 부취제로서 필요한 조건으로 틀린 것은? 사. 공기 혼합 비율이 일 이백의 농도에서 가스 냄새가 감지될 수 있을 것. 이십팔 점 액화석유가스 압력 조정기 중 일 단 감압식 준저압 조정기의 입구 압력은? 이 점 일에서 일 점 오육. 이십구 점 고압가스 설비를 운전하는 중 플랜지부에서 가연성가스가 누출하기 시작할 때 취해야 할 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? 사. 일상적인 점검 및 정기점검. 삼십 점 배관의 자유팽창을 미리 계산하여 관의 길이를 약간 짧게 절단하여 강제 배관을 함으로써 열팽창을 흡수하는 방법은 일. 콜드 스프링. 삼십일 점 성능계수가 삼 점 이인 냉동기가 십을 냉동하기 위해 공급하여야 할 동력은 약 몇인가? 이십이. 삼십이 점 터보압축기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일. 유급유식이다. 삼십삼 점 산소 압축기의 내부 윤활제로 주로 사용되는 것은 일. 물. 삼십사 점 마이너스 오에서 열을 흡수하여 삼십오에 방열하는 역할은 오 사이클에 의해 작동하는 냉동기의 성능 계수는 삼. 육 점 칠. 삼십오 점 가연성가스 및 독성가스 용기의 도색 구분이 옳지 않은 것은 사. 액화염소 마이너스 청색. 삼십육 점 고압가스 제조장치의 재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. 암모니아, 아세틸렌의 배관 재료에는 구리제를 사용한다. 삼십칠 점 저온 및 초저온 용기의 취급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. 용기는 항상 누운 상태를 유지한다. 삼십팔 점 외배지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. 가스의 연소성을 판단하는 중요한 수치이다. 삼십구 점 두 개의 다른 금속이 접촉되어 전해질 용액 내에 존재할 때 다른 재질의 금속 간 전위차에 의해 용액 내에서 전류가 흐르는데 이에 의해 양극부가 부식이 되는 현상을 무엇이라 하는가? 삼. 갈바닉 부식. 사십 점 고압장치 배관에 발생된 열응력을 제거하기 위한 이음이 아닌 것은 사. 플랜지형. 사십일 점 염소가스 취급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. 산소와 염소폭명기를 일으키므로 동일 차량의 적재를 금한다. 사십이 점 가연성가스의 폭발 등급 및 이에 대응하는 내압 방폭구조 폭발 등급의 분류 기준이 되는 것은 삼. 최대 안전 틈새 범위.
사십삼 점 액화석유가스의 안전관리 및 사업법에서 규정한 용어의 정의 중 틀린 것은 일. 방호벽이란 높이 일 점 오 미터, 두께 십 센티미터의 철근 콘크리트 벽을 말한다. 사십사 점 동절기의 습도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수소용기 밸브의 개폐를 서서히 하여야 한다. 주된 이유는 삼. 정전기 방지. 사십오 점 엘피지 압력 조정기를 제조하고자 하는 자가 반드시 갖추어야 할 검사 설비가 아닌 것은 사. 과류차단 성능 시험 설비. 사십육 점 동일 차량에 적재하여 운반할 수 없는 가스는 사. 이와 씨에이치. 사십칠 점 액화석유가스 자동차 충전소에 설치할 수 있는 건축물 또는 시설은 일. 액화석유가스 충전사업자가 운영하고 있는 용기를 재검사하기 위한 시설. 사십팔 점 가스보일러 설치 후 설치 시공 확인서를 작성하여 사용자에게 교부하여야 한다. 이때 가스보일러 설치 시공 확인사항이 아닌 것은 이. 최근의 안전점검 결과. 사십구 점 냉동기에 반드시 표기하지 않아도 되는 기호는 사. 티티. 오십 점 액화 염소가스를 운반할 때 운반 책임자가 반드시 동승하여야 할 경우로 옳은 것은 이천 킬로그램 이상 운반할 때. 오십일 점 충전 설비 중 액화석유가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필요한 시설 또는 설비에 대하여는 작동 상황을 주기적으로 점검, 확인하여야 한다. 충전 설비의 경우 점검 주기는 일, 일 일 일 회 이상. 오십이 점 시안화수소는 충전 후 며칠이 경과되기 전에 다른 용기에 옮겨 충전하여야 하는가? 삼. 육십일. 오십삼 점 액체염소가 누출된 경우 필요한 조치가 아닌 것은 일. 물살포. 오십사 점 고압가스 용기의 취급 및 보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. 충전용기와 장가스 용기는 넘어지지 않도록 조치한 후 용기 보관 장소에 놓는다. 오십오 점 액화석유가스의 일반적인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일. 증발자멸이 적다. 오십육 점 용기 내장형 가스 난방기용으로 사용하는 부탄 충전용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. 네크링의 재료는 탄소함유량 점 사팔 퍼센트 이하인 것으로 한다. 오십칠 점 내용적 오십 엘인 가스용기의 내압 시험 압력 삼 점 영의 수압을 걸었더니 용기의 내용적이 오십 점 오 엘로 증가하였고 다시 압력을 제거하여 대기압으로 하였더니 용적이 오십 점 영영 일가 되었다. 이 용기의 영구 증가율을 구하고 합격인가 불합격인가 판정한 것으로 옳은 것은 삼 점 사 퍼센트 합격. 오십팔 점 호칭지름 이십오 에이 이하이고 상용압력 이 점 구사 이하의 나사식 배관용 볼밸브는 십 회 미터 이하의 속도로 몇 회 개폐 동작 후 기밀시험에서 이상이 없어야 하는가? 이. 육천 회. 오십구 점 암모니아 저장 탱크에는 가스 용량이 저장 탱크 내용적의 몇 퍼센트를 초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과충전 방지 조치를 하여야 하는가? 삼. 구십 퍼센트. 육십 점 다음 물질 중 아세틸렌을 용기에 충전할 때 침윤제로 사용되는 것은 이. 아세톤.
육십일 점 전기저항 온도계에서 측정 저항치의 공칭 저항치는 몇의 온도일 때 저항소자의 저항을 의미하는가? 이 영. 육십이 점 적외선 흡수식 가스 분석계로 분석하기에 가장 어려운 가스는 사 엔이. 육십삼 점 기준 입력과 주피드백량의 차로 제어 동작을 일으키는 신호는 삼 동작 신호. 육십사 점 가스미터의 구비 조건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대형이며 계량 용량이 클 것. 육십오 점 물체에서 방사된 빛의 강도와 비교된 필라멘트의 밝기가 일치되는 점을 비교 측정하여 약 삼천 정도의 고온도까지 측정이 가능한 온도계는 일 광고온도계. 육십육 점 가스 누출 검지 경고 장치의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경고를 발신한 후 오 분 이내에 자동적으로 경고 정지가 되어야 할 것. 육십칠 점 상대 습도가 영이라 함은 어떤 뜻인가? 일 공기 중에 수증기가 존재하지 않는다. 육십팔 점 가스크로마토그래피에서 전개제로 주로 사용되는 가스는 일. 육십구 점 다음 중 전자유량계의 원리는 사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. 칠십 점 초음파 유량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개방수로에는 적용되지 않는다. 칠십일 점 계측계통의 특성을 정특성과 동특성으로 구분할 경우 동특성을 나타내는 표현과 가장 관계가 있는 것은 사 과도응답. 칠십이 점 가스미터 설치 시 입상배관을 금지하는 가장 큰 이유는 삼 겨울철 수분 응축에 따른 밸브, 밸브 시트 동결 방지를 위하여. 칠십삼 점 가스크로마토그래피 캐리어 가스의 유량이 칠십 미터 미터에서 어떤 성분 시료를 주입하였더니 주입점에서 피크까지의 길이가 십팔이었다. 지속용량이 사백오십 미터라면 기록지의 속도는 약 몇 센티미터, 미터인가? 삼 이 점 팔. 칠십사 점 방사성 동위원소의 자연붕괴 과정에서 발생하는 베타 입자를 이용하여 시료의 양을 측정하는 검출기는 이 이씨디. 칠십오 점 막식 가스미터에서 계량막의 파손, 밸브의 탈락, 밸브와 밸브 시트 간격에서의 누설이 발생하여 가스는 미터를 통과하나 지침이 작동하지 않는 고정 형태는 일 부동. 칠십육 점 계량기의 감도가 좋으면 어떠한 변화가 오는가? 이 측정 범위가 좁아진다. 칠십칠 점 온도 이십오, 노점 십구인 공기의 상대 습도를 구하면 이 육십구 퍼센트. 칠십팔 점 오십 미터의 시료가스를 씨오이 오이 씨오 순으로 흡수시켰을 때 이때 남은 부피가 각각 삼십이 점 오 미터, 이십사 점 이 미터, 십칠 점 팔 미터이었다면 이들 가스의 조성 중 N의 조성은 몇 퍼센트인가? 사 삼십오 점 육 퍼센트. 칠십구 점 오리피스 유량계의 유량 계산식은 다음과 같다. 유량을 계산하기 위하여 설치한 유량계에서 유체를 흐르게 하면서 측정해야 할 값은 삼 에이치. 팔십 점 목표치가 미리 정해진 시간적 순서에 따라 변할 경우의 추치 제어 방법의 하나로서 가스크로마토그래피의 오븐 온도 제어 등에 사용되는 제어 방법은 사 프로그램 제어.